네, 오늘 설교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그날들의 환난 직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그 빛을 내지 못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니 그때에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서 나타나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지파들이 애통하며 사람의 아들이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는 환난 통과 후 진노 전에 휴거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환난 통과 후 진노 전에 휴거된다. 에, 오늘 설교 주제는 아주 논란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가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지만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는 대부분의 교회가 세대주의 환란 전 휴거 교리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들로부터도 우리는 철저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아무리 살펴보고 연구해봐도 교회가 환란 전에 휴거된다는 교리는 성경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알 수 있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진심으로 저도 소망하건대 정말 교회가 환란을 통과하지 않고 그 전에 휴거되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무슨 서바이벌 게임을 즐기는 것도 아니고 어느 누가 창세 이래로 그런 환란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을 무서운 환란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아무도 그러한 무서운 환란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성경 해석과 가르침이 잘못되었고 오히려 어, 세대주의의 환란 전 교회의 휴거 교리가 옳고 제가 오늘 전하는 말씀이 틀렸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그때에 큰 환난이 있으리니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이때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러나 형제 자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험과 환난은 누가 주는 것입니까? 시험과 환난은 사탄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환난을 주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환난에서 건지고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에게 흔히 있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하여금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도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그 위로로서 어떠한 어려움에 있는 자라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시로다. 환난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환난에 들어가지 않도록 환난을 면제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환난과 고난의 연속입니다. 특히 성도의 삶은 환난 속에서 단련되는 삶입니다. 마지막 때에 있을 칠 년 대환란이라는 어떤 특정 기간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환난에 들어갔을 때에 그 환난에서 지켜주시고 건져주시는 경우는 있지만 환난 자체를 면하게 해주시는 적은 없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세대주의 환란 전 휴거를 가르치는 교회에서는 종종 이런 비유를 사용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나쁜 친구들과 함께 나이트클럽에 가는 것을 처음부터 가지 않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나이트클럽에 들어간 후에 거기서 나쁜 짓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게 옳겠습니까? 그러므로 처음부터 나이트클럽에 들어가는 것을 막는 것, 즉 면하는 것이 옳지요라고 가르치죠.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세상이라는 부패한 곳에 살면서 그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고 역할을 감당하라고 가르칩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이, 환경이 성도들을 어쩌지 못하는 게 바로 기독교 신앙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세, 세상은 교회가 더 타락해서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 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지만 참 기독교 신앙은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더러움에서 분리되어서 산속에서 세상의 부패를 면하면서 살려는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 불교 등의 이교도들의 가르침입니다. 나이트클럽에 가서도 죄에 동요되지 않고 자신을 능히 지키는 신앙으로 에, 길러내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이지, 모든 더러움과 부패를 면하려고 산속에 수도원을 지어놓고 살아야 됩니까? 산속에서 빛과 소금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거긴 빛과 소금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오히려 성도는 마귀가 주는 환난에서 뒤로 물러나지 말고 싸워야 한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와 싸우는 것이요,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에게서 도망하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팔, 구 절에 정신을 차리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믿음에 굳게 서서 그를 대적하라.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겪는 줄 너희가 아느니라. 마귀를 대적하고 싸워서 물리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망가라고 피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잘못되었을까요? 그것은 용어에서부터 잘못되었습니다. 용어, 중요합니다. 진노와 재앙은 누가 내리는 것입니까? 진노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 진노의 도구와 수단이 바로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세상을 심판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수단은 대홍수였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은 물의 넘침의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시작되면 재앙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시작될 때에 계시록에서는 봉인 심판, 나팔 재앙, 금병 또는 금대접 심판 또는 금대접 재앙이라고 말하지, 봉인 환란, 나팔 환란이나 대접 환란이라고 어, 말하지 않습니다. 일곱 봉인 시험, 나팔 시험, 금병 시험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정리하면은 환란과 시험은 마귀에게서 나오는 것이고 마귀가 주는 것이고 진노와 심판, 재앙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대주의에서는 이 말씀들을 적용해서 환란 전 휴거를 가르치고 있는데 에, 에, 좀 잘못된 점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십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에 에, 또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그분의 아들께서 하늘로부터 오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이분은 앞으로 닥칠 진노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신 예수님이시니라. 앞으로 닥칠 진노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앞으로 닥칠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환난과 진노는 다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구 절에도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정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난에 이르도록 정하신 것이 아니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진노라고 되어 있죠. 환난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진노에 이르도록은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환난에 적용하면 안 되는 거죠. 진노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고 진노에 이르도록 정하신 것이 아니다. 여기에다 환난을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무조건 교회는 환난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가르치면 오류가 생기는 것입니다. 진노로부터 건져내신다 하셨지 환난을 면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들은 환난 전 휴거에 적용할 말씀이 아니라 진노 전에 휴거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환난과 시험이 온 세상에 닥쳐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때에 성도들은 환난을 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귀의 시험에 대항해서 가장 치열하게 싸우는 때입니다. 이때 거짓 성도들은 다 실족하고 주님을 배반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자기 안에 뿌리가 없어 잠시만 견디나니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실족하는 자요. 구원받은 것처럼 보이고 교회도 잘 다니고 헌금도 잘하고 어, 성도처럼 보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실족한다고 이러한 자들을 그런 대환난 때에 가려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에 이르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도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로 인하여 자기 생명을 잃고자 하면 찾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대주의에서는 계시록 일 장 사 절에 사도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교회가 휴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휴거되었기 때문에 사 장 이후 이십이 장 십육 절 이전까지, 그러니까 사 장에서부터 이십이 장까지 계시록에서는 교회라는 단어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왜냐? 교회가 휴거됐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것은 어, 말씀을 에, 남용하는 것이죠. 제대로 된 적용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환란이나 대환란이라는 단어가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이후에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으니까 계시록에서는 환란, 대환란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 등장해요. 어, 계시록 일 장 구 절, 이 장 구 절 십 절, 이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칠 장 십사 절에 등장하죠. 어, 이들은 큰 환란에서 나온 자들이라, 대환란에서 나왔다. 칠 장 십사 절 이후에는 예, 환란이나 대환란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칠 장 십사 절 이후에는 환란이 끝난 것인가요? 그렇지 않죠. 예, 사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일 절. 이 일 후에 내가 바라보니 보라, 하늘에 문이 열려 있는지라. 내가 들은 첫 음성은 마치 나팔 소리가 나와 대화하는 것 같았으니 말하되 이리로 올라오라. 내가 이후에 반드시 있게 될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하더라. 그래서 여기에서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사도 요한이 하늘로 올라간 것을 가지고 교회 전체가 휴거되, 휴거되었다라고 이제 세대주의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때 교회가 전부 휴거되었다면 그 이후에 일어날 환란에 대해 기록해서 교회들에게 보내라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환란은 육 장부터 어 이제 시작되죠. 어 예수님께서 첫째 봉인을 여시고 둘째 봉인을 여시고 이러면서 환란이 시작되는데, 이거 교회에게 기록해서 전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환란 전에 휴거돼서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서, 교회가 휴거돼서 하늘에서 이제 내려다보면서 땅에서 겪는 환란을 주목하면 자연적으로 알게 될 일을 구태여 기록해서 교회에 보내주시고 회개하라 하시고 깨어있으라 하시고 이기라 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그게 아니라 교회들이 환란을 통과할 때 능히 이길 수 있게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이 서신을 기록해서 앞으로 있을 일을 각 교회에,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주라 하신 것은 성도들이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이 말씀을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의 대환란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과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대환란에 대한 말씀은 예수님 재림, 재림 직전 칠 년간의 대환란에 대한 말씀으로서 에, 물론 성도들이 일생 동안 겪는 그런 삶에서 겪는 환란과는 다른 특정 기간의 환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이 기간을 야곱의 고난의 때라고 어, 말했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스라엘 사람들만 겪는 고난이 아니라 온 땅에 임하는 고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 절에 네가 나의 인내의 말을 지켰으므로 나도 시험의 시각부터 너를 지키리니 곧 온 세상에 닥쳐 땅에 거주하는 자들을 시험하는 시간이라. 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권의역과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나도 시험의 시각부터 어, 나도 시험의 때에 너를 지키리니 라고 번역했어요. 어, 권의역은 나도 시험의 시각부터 너를 지키리니, 한글 킹제임스는 나도 시험의 때에 너를 지키리니, 예, 너를 지킨다라고 이렇게 번역했죠. 그러나 흠정역은 나도 너를 지켜 시험의 시간을 면하게 하리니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권의역과 한글 킹제임스 성경과 흠정역 성경 다 일치하는 것은 온 땅에 닥쳐 땅에 거주하는 자들을 시험하는 시간이다. 이것은 어, 세 성경이 다 똑같이 말하고 있지만 음, 다른 점은 권의역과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하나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시험의 시각부터 어, 시험의 때에 너를 지키시겠다고 번역했고, 흠정역은 네게 시험의 시간을 면하게 해주겠다고 번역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세대주의 중에서도 어, 이 한글 킹제임스와 흠정역 둘 다 다 세대주의 성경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번역은 에, 세대주의 틀에 맞추지 않고 문자 그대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 반면에 또 한 성경은 철저히 세대주의의 틀에 맞추어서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세대주의라도 성경 번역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에, 겉으로는 온건한 세대주의를 표방하지만 정말 뼛속까지 세대주의는 흠정역 성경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흠정역 번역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여기서 keep from이라는 말을 사용하시는데 이는 환난에 들어간 사람들을 보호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을 환난에서 떼어내어 아예 거기에 들어가지 않게 하겠다는 것이다. 영어에서 킵과 전치사 from이 쓰일 때는 언제나 이런 뜻으로 쓰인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모두 칠 년 환란기 전에 휴거를 받으며 이를 보통 환란 전 휴거라 부른다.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동일한 분이 번역한 동일한 그 구문의 다른 성경 구절들, keep from이 나오는 다른 성경 구절들은 계시록 삼 장 십 절처럼 번역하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똑같은 keep A from B 구문인데도 A를 지켜 B를 면하다로 번역하지 않고 전부 B로부터 A를 지키다로 번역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계시록 삼 장 십 절만 A를 지켜 B를 면하다. 이것은 번역의 일관성에서도 완전히 벗어난 것으로서 계시록 삼 장 십 절만 A를 지켜 B를 면하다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가 누구를 흠집내거나 누구를 비난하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계시록 삼 장 십 절에 Keep A from B의 구문에서 오직 계시록 삼 장 십 절만 다르게 번역한 것은 세대주의의 환란 전 휴거 교리 틀에 맞춰서 번역한 명백히 의도적인 것이기 때문에 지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은 구문을 가진 다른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음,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악에서 지켜주시라고, 그들을 악에서 지켜주시라고 기도하나이다. 이것은 어, B로부터 A를 지키, 지킨다, 그런 뜻으로 번역한 거죠. Keep A from B, B로부터 A를 지키다. 이게 계시록 삼 장 십 절을 번역한 그것과 동일하게 번역하려면은 그들을 지켜 악을 면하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나이다, 이렇게 번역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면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삼 절도 어, keep A from B, 여기 보면 keep you from evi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삼 장 십 절의 흠정역 번역과 일치시키려면 너를 지켜 악을 면하게 해주시리라, 이렇게 번역해야죠. 근데 이것은 어, B로부터 A를 지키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악으로부터 너희를 지키시리라, 이렇게 번역한 거죠. 또 한 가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여기도 보면 keep himself unspotted from the worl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keep A from B의 구문인데 이것은 아, 흠정역 계시록 삼 장 십 절의 번역과 일치시키려면 자신이 더럽혀지는 것을 지켜 세상을 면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번역했어야죠.
예, A를 지켜 B를 면하게 하다니까. 그런데 이것은 예, B로부터 A를 지켜라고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자기를 지켜 더럽혀지지 아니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keep A from B 구문을 A를 지켜 B를 면하게 하다, 그렇게 번역한 것은 삼 장 십 절밖에 없고 나머지는 전부 B로부터 A를 지키다 이렇게 번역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구절들은 흠정역 성경에서. 그리고 keep A from B를 숙어로 번역하려면 그냥 A로 하여금 B를 면하게 하다라고 번역해야지 A를 지켜 B를 면하게 하다로 지켜라는 단어를 임의로 추가한 거예요. 이거 어, 보면은 환란 전 휴거에 맞게 번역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교회는 환란을 통과합니다. 다시 말해서 환란을 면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시험과 정면 대항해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교회들에게 이 싸움에서 지지 말고 이기는 자가 되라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해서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보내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후 지속될 모든 시대에 걸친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들에게 칭찬과 권면과 책망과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깨어서 준비해서 이기는 자가 되라는 권면과 소망의 말씀을 교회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만일 교회들이 이런 시험의 때를 면해서 시험에, 시험과 환난에 들어가기 전에 면제받아서 하늘 위로 올라가서 아무 상관없다면 도대체 무엇을 이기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런 말씀들을 교회에게 주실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 교회들은 이미 다 환난 전에 휴거돼서 위에서 환난 겪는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관람자들이 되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세대주의에서는 환난 전에 휴거되어서 어, 이, 어, 어, 이 땅에서 환난 받는 것을 내려다보면서 어, 이 말씀이 에, 이렇게 환난 받는 세상을 주목하고 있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 어, 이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사도 베드로가 인용해서 한 말씀입니다. 저 크고 주목할 만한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려니와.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 크고 두려운 주의 날, The great and terrible day of the Lord라고 되어 있어요. 그것을 The great and notable day of the Lord라고 어, 여기서 주목할 만한 했기 때문에 뭐 위에 올라가서 내다보고 주목하고 있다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음, 주목할 만하다는 것은 위에서 내려다보고 주목하고 있다는 말씀이 아니라 놀랍다. 아주 주목할 만한 일이 일어났다. 크고 두려운 그런 주님의 날이 임했다. 그런 말씀이죠. 예, 그래서 이 말씀은 크고 두렵고 주목할 만한 주의 날이 환난 후에 그리고 하늘의 표적이 있은 후에 이를 것임을 명백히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 크고 주목할 만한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러니까 주님의 날이 이르기 전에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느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려니와. 그러니까 하늘의 표적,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일이 있은 다음에 주님이 오신다는 걸 알 수 있죠. 그걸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도 순서를 명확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첫 번째가 환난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날들의 환난 직후에, 환난이 먼저죠. 환난 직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그 빛을 내지 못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니. 두 번째가 해달별이 어두워지는 하늘의 표적. 첫째가 환난, 그 후에 하늘의 표적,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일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사 장 삼십 절에 그때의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서 나타나겠고, 첫째가 환난, 직후에 하늘의 표적, 그때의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서 나타나겠고, 순서가 명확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아들의 표적은 바로 일곱 나팔 재앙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라는 것은 사람의 아들은 보이지 않고 표적이 먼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나팔 재앙이 쏟아지면은 아, 주님의 표적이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표적의 제일 마지막 표적, 마지막 나팔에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신다. 구름들 가운데서. 그 말씀이 바로 예, 이십사 장 삼십 절 후반, 그때의 땅의 모든 지파들이 애통하며 사람의 아들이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리라. 예수님이 오시는 것, 공중재림 하시는 것을 사람들의 눈으로 본다는 거죠. 먼저 표적이 먼저 있어요. 사람의 아들의 표적. 그때는 사람의 아들을 눈으로 볼 수 없는 거죠. 표적만 먼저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나팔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공중의 구름들 가운데서 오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첫째 일 번이 환난, 직후에 두 번째가 하늘의 표적, 그리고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의 표적, 그리고 예수님의 공중재림. 이렇게 마태복음 오늘 본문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 말씀과도 어, 같이 맥을 이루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환난과 시험은 누가 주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노와 재앙, 진노와 심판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의 환난과 시험에서 능히 이기는 군사로서 성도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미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해 죽는 것으로, 아니 주님을 위해 이미 죽은 자로 생각하고 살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그런 말씀이 있죠. 이제 살아있는 자들이 자신을 위해 살지 아니하고 자신을 위해 죽었다 다시 일어나신 분을 위해 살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 그러면 세상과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이겨 놓으셨기 때문에 이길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겪게 될 것이나 힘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